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아멘. 오늘 하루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회의를 거쳐서 이방인들을 문안하기 위해서 두 명의 형제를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같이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들 형제에게 보냅니다. 바로 유다와 실라라는 이제 형제였습니다. 그냥 쉽게 생각하면 이방인들에게까지 이렇게 관심을 갖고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문안하는 것이 과연 필요할까 싶겠지만 그 당시에 매우 중요한 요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온전한 복음이 제대로 전달되어지는 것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도 여전히 율법에 대한 부분이 매끄럽게 정리가 되지 못하고 있는 자들도 많았기 때문이죠. 그리스도인이면서도 아직까지 유대교의 그 습성을 아직도 간직하고 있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바울과 바나바와 같이 유다와 실라를 보내어서 이방인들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그들을 문안하며 그들에게 온전한 복음이 전달되어지는 그 계획들을 이제 실행에 옮기는 것이었죠. 여러분, 한 영혼을 우리가 품는다는 것은요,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이걸 너무 쉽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엄마가 자녀를 뱃속에 잉태한다고 하죠. 바로 이것과 우리는 매우 흡사하게 봐야 됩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신경을 써서 먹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생각하는 것도 좋은 것만 생각하고 아, 입 밖으로 내뱉는 그 말조차도 좋은 말만 하려고 하는 것, 이제 뭐 태교라는 것이죠. 아이에게 선한 영향력만 주려고 엄마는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초대하는 것은요, 단지 예수님만을 영접시키고 끝내버리는 게 아니에요. 어, 나 이제 전도했으니까 됐다. 그게 아닙니다. 그 영혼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정말 삶 속에서 세밀하게 그들을 돌봐야 합니다. 그것이 먼저 믿음을 갖게 된 우리들이 반드시 해야 할 부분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회의를 통해서 아, 이미 이방인들에게 이미 복음이 전해졌으니까 더 이상 우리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우린 복음 전했어요. 우리가 할 거 다 했어요. 라고 그냥 마무리를 지었다면 그 이방인들은요, 여전히 믿음과 율법 사이에서도 매우 혼란스러워 할 거고, 뭔가 이렇게 명확한 그 복음의 핵심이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느 날은 믿음을 저버리게 되는 일이 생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해, 그리고 믿음 생활을 막 시작하게 된 자들에 대해서는요, 매우 민감하게 그들을 살피고 돌봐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만을, 뭐 다른 거 이상한 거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진리만을 전하고 가르쳐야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그 진리 안에서 자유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